왕의 건물들을 방문하죠. 왕의 건물들.
수장고.
이천이십삼 년부터 가요. 갑자기 모든 조선시대 왕과 관련된 건물들을 다 방문하거든요. 그중에서 조선 태조 고조부 신실, 기실을 모신 곳이야.
음.
그리고 명성황후 시해 된 곳.
음. 시해 장소.
거기를 경호를 물리쳐. 그리고 윤석열과 둘이 들어가 십 분 동안 있었어.
음.
십 분에 웃으신 분 왜 웃으셨어요?
그리고 조선 왕조 보물창고, 수장고가 보물창고예요.
음.
그걸 한 번 간 것도 아니야. 윤석열하고 다시 와. 이게 다 그냥 일어난 일이 아니다, 이게.
음.
대통령 반년 해보니까 너무 좋은 거야.
음.
어, 모두가 나한테 막 머리를 조아리고 해외 순방 가면 제일 좋은 스위트룸 몰래 쇼핑 막 하고 막 제일 좋은 음식 주고 막 뇌물 척척척척.
음.
평생 한 방법이 없을까?
음.
그리고 벌써 뇌물 이미 받았어.
음.
평생 안전할 방법이 없을까? 그러려면 뭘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러려면 왕이 돼야 되겠다.
음.
내가 임기 초에 김건희 출마할지 모른다 이런 얘기 내가 그때 김건희 팬클럽이 있었어요.
그렇죠.
윤석열 당선되자마자 다음은 김건희라고 그랬어.
건희사랑.
그러면서 통일 대통령이라는 말을 그때부터 했어요. 그런데 김건희가 어떻게 출마해서 당선이 되냐고. 계속 되는 방법이 뭐가 있어? 계엄. 그 계엄을 생각하고 나서 조선왕조로 시작한 태조한테 가고 고조부한테 가고 그리고 마지막 조선 왕족이 죽었던 장소에 가가지고 끊어진 왕조를 제가 잇겠습니다. 보살펴 주십시오, 조상님. 윤석열 끌고 들어가가지고 막 빌고 막
무속적인 이유일 것 같다.
매우.
저는 수장고 들어간 이유는 내가 뭔가 몸에 하나 지니고 있어야 된다. 거기서 꺼낸 물건을.
아, 나도 그거 의심하는데 Holy Grail이라고 하잖아.
예. 예, 예. 성배.
인디아나 존스가 찾던 거.
네.
서양에서는 예수와 관련된 거예요.
음.
동양은 그게 부처와 관련된 거라고.
음, 음, 음.
거기에 테마력에 있는 <laughs> 왕이 쓰던 물건, 불력이 담긴 것.
아니면 왕이 쓰던 물건이거나. 예.
그런 얘기 있었잖아. 계룡산부터 시작해가지고 각종 산에 굿을 했다고
네.
네.
했잖아.
몇 천만 원짜리.
그 테마력에 있는 물건을 안 찾았겠냐 이거지.
의궤를 보여달라고 했다고 하거든요. 근데 의궤가 조선시대 왕실의 각종 행사를 다 그림과 함께 도표로 만들어 놓은 거고, 이게 다른 왕조에는 잘 없어요. 조선 왕조가 되게 특이했던 게 중국이 뭐 문화혁명을 벗어나고 제일 먼저 자신들의 고유 문화를 찾기 위해서 했던 것 중에 하나가 공자 묘 제사하는 방법을 되찾으려고 우리나라에 성균관에 왔었어요. 그런 걸 기록으로 보존해 놓은 데는 대한민국밖에 없었던 거예요.
음.
그래서 의궤에도 조선시대의 어떤 그 정신이라든가 의식을 되살리는 거, 김건희가 무슨 뭐 한문을 잘 알아서 읽을 줄 있어서 알겠어요.
의식을 되살려가지고
그래서 의궤를 찾은 거니까.
거기서 그런 걸 따라하면서 조선의 왕조가 끊겼다. 그걸 내가 다시 잇는다. 왕족인 거지.
그러니까 김건희가 처음에는 장갑 끼고 유럽에 있는 왕족이 하는 것처럼 악수할 때도 장갑 끼고, 예, 서양 쪽을 계속 따라하고 막 재클린 케네디가 했던 것도 따라하고 조선왕조 의궤까지 보면서 여기서 뭔가를 어, 실마리를 잡아서 영구집권에 대한 꿈은 더 커졌던 것 같다.
그치? 흉내 냈는데 프랑스 순방 전에 반려견 의전을 요구했다고 하잖아요. 강아지를 위한 음식이라든지 물론 이건 요구할 수 있었는데 개 의전 차량 우리 머릿속에 없는 거야. 그리고 강아지 담당 서기관 지정 이런 거 우리 머릿속에 없는 거란 말이야. 강아지를 위한 시종 아니야, 시종. 이게 어디 있냐? 영국 왕실에 있어.
영국 여왕이 보통.
코기룸이라고 그 영국 왕실에 기르는 강아지를 위한 방, 침대, 식기, 강아지 담당 집사 이런 게 다 있어. 그런 일을 했던 강아지 집사가 폭로를 하면서 알려졌는데 그게 이천이십이 년 구월이에요. 세상에 알려진 거예요. 요거를 김건희가 본 거야. 아, 왕은 이렇게 해도 되는 거구나. 나도 왕족이니까 이걸 요구한 것이다.
김건희를 만나서 김건희가 시키는 대로 자기 사건 무마해주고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니까 서울중앙지검장이 되고 무조건 검찰개혁한다고 해. 납작 엎드려. 그러고 나서 검찰총장이 되고 그 다음에 대통령이야. 그런데 이런 게 모든 게 다 드러나면 어떡하지? 그런 걱정을 걱정하지 마. 그 다음에는 왕이야. 이렇게 하면서 이제 윤석열도 더 겁이 없어지는.
대통령실에 소수종교 담당이라는 명목으로 이십사 년에 김 씨라는 행정관을 채용을 했어요.
음,
무속인이에요. 이 사람이 뭘 하고 다녔냐면 사주 명리학으로 보는 우리 아이 적성 뭐 이런 강연하고 다녔던 사람이에요.
무속이지.
네. 올 유월 삼일까지 근무했어요. 국민 세금으로. 이 사람이 뭘 했냐면 신규 인원 채용할 때나 궁합이 맞나 윤석열 김건희와
궁합, 관상,
예, 궁합 관상 이거 봤다고요. 가장 중요한 기준이 뭐냐면 택일력이라고 하는 사주를 풀고 궁합을 풀어가지고 사주를 풀어서 날짜를 택일할 수 있는 택일력을 볼 줄 아는 사람인가를 굉장히 면밀하게 관찰을 했고,
태기를 역. 어. 언제 무슨 일을 하느냐.
언제 무슨 일을 할 거냐. 운영위원회에서 증인 채택, 나는 이 사람 부르자 그랬어. 십이월 삼일 날 열 시 이십 분에 왜 계엄한 건지 내가 보기에는 윤석열 김건희가 아니라 그 사람한테 물어봐야 된다.
관상에 나온 송강호 아닙니까?
<laughs> 그렇지. <laughs> 이십일 세기에 대통령실에서 김건희, 윤석열은 그런 거 보고 정했던 거예요, 일을.
그러니까 우리가 참 박근혜한테 너무했다고. 그 헬스 트레이너 윤전추 씨 얼마나 뭐라 그랬어?
<laughs> 그러니까 건강을 위해서 좀 하면 어때?
어?
그리고 독일, 네덜란드 순방 갔을 어, 윤석열 접견실은 없는데 김건희 접견실은 따로 준비해달라고 했다.
아, 접견실
저는 쇼핑을 자기가 직접 할 수는 없으니 사람을 시켜서 했을 거라고 보는데, 그러면 쇼핑한 물건을 가져왔을 거 아니야. 그러면 야, 색깔 바꿔. 이거 사이즈 안 맞아. 굉장히 중요한 일정이에요. <laughs> 특급 호텔 스위트룸에 묵는단 말이야. 대통령은. 거기는 공간이 있어요. 회의실 같은 게.
있어요.
접견은 거기서 하면 되는데. 그런데 굳이 다른 방을 원했다는 거는 스위트는 대통령 비서들이 왔다 갔다 할 테니까 다른 공간에 필요. 자기가 해외에 가서 무슨 접견할 일이 있어. 그럴 일이 없어요. 근데 따로 방을 만들어 달라고 했다잖아. 이건 쇼핑 작전룸이다. <laughs> 어.
작전룸.
뭐 미국이나 유럽 쪽에 지금 얘기한 걸 업으로 사는 사람들 있잖아요. 쇼핑 대신 해줄.
아, 대행 쇼.
Personal shopper. 네.
예, 제가 아는 분도 외국에 있는 유명한 돈이 많은 분이 또 연락해가지고 그런 사람 구해달라고 이렇게 부탁했다는 말도 들었거든요. 이쪽, 그쪽에서는 그 흔한 일인 거예요. 지금 얘기한 거에 근거를 댈 만한 게 어제 법정에 그 샤넬 직원이 증인으로 나와서 그 영상통화를 해가면서 천이백만 원짜리를 폭리에서 받았는데 차액 환불해달라고 하니까 환불을 못 해주니까 거기서부터 이제 영상통화로 비춰가면서 이거 살까요? 이거 살 거예요? 하면서 골랐다는 거 아니야, 김건희가.
아, 차익 환불을 요구했대?
그러니까 <laughs> 그래서
돈으로 안 준다. 어.
딴 걸로 골랐는데 그 차익이 생겨서 그걸 돈으로 달라고 그랬대?
예.
뭐야.
그러니까 안 되니까 이제, 이제 그것도 이제 영상통화를 해가면서 이렇게 보여줘서 골랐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라지를 선물했는데 미디움 하나랑 카메라백으로 교환하는 거죠.
그게
너 쓸 거 하나 써. 보통 그러지 않나?
그러니까 그래서 총수가 말한 것처럼 실제로 personal shopper들이 여러 가지 물건을 가져와서 늘어놓고 골랐어야 될 필요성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렇지. 내 말이 그거야.
가지고 왔다가 아 맞네.
어. 그러니까 해외 순방 때 초기에요. 쇼핑백이 너무 많아가지고 원래 대통령 떠나놔도 그 방 키를 바로 호텔에 안 줍니다. 그 현지에 공관 직원들 가서 뭐 남기고 간 거 없나 싹 훑는단 말이야. 근데 그때 쇼핑백들이 너무 많아서 말들이 나, 나왔었어요, 그때.
뇌물로 받은 것도 자기 취향에 안 맞으면 바로 가서 교환하잖아요.
그렇지.
어, 요건 좀 마음에 안 들어. <laughs> 이러면서 그런 룸이 필요한 건 맞네요.
어.
저는 계속 그 생각이 드는 거죠. 아니 아까 수장고 들어갔잖아요.
어, 수장고.
싹 이렇게 해가지고 해외 나가가지고 장물애비들 불러놓고 이렇게 해외에서
어. 해외에서 팔았다?
장물애비들 있거든요. 해외 나가면 몇 명 불러다 놓고 옥션을 시킨 거지.
어.
네.
사람이 참 독하네.
어, 그러니까.
왜냐면 국보급 물건이면 또 모르잖아요.
그래. 그럼 그쪽으로 쭉 밀고 가봐.
어.
<laughs> 그러니까 우리는 따라 안 갈 테니까 혼자 가봐.
잘 가요. <laughs> 멀리 안 나갈게. 잘 가.
저는 그런 모든 행위가 영구집권을 하는 방향으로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
윤석열 데리고 명성황후 시해된 곳에 들어가서 같이 명성황후 귀신에게 기도했을 거라니까.
네. 음. 음.
끊어진 왕맥을 잇는 거잖아요. 끊어진 왕맥을.
어, 자기 머릿속에서는.
수장고에 뭘 넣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니, 그런 얘기 있잖아요.
부적 같은 걸.
부적을 붙이고 왔다.
나. 어, 부적도 있을 수가 있고 대를 잇는 뭔가를 집어넣을 수도 있죠.
어, 그러니까.
이분들이 점점 난
그러니까.
나를 넣는 거야 거기에.
아.
아.
그래서 윤석열 데려간 거야, 짱보라고.
<laughs> 진짜 뭐라고. 아니, 나는 윤석열을 데려가려고 했던 것은 윤석열한테 봐. 우리가 이거를 이어야 돼.
그렇죠. 영구집권. 우리밖에 없어.
자기는 이미 머릿속에 그렇게 정리가 됐는데 윤석열도 그렇게 생각하게 만들려고 했던 것 같아.
네. 네. 그 활동이죠.
윤석열이 거기 명성황후 시해된 곳에 무슨 관심이 있었겠어.
음.
아니 뭐 부부가 함께 해야 되는 무속적 행위가 있었을 수도 있고.
윤석열 엎드리게 한 다음에 지가 올라간다든가. 밟고 올라가가지고
이 장르가 뭐야, 장르가. <laughs> 장르.
장르.
무속 스릴러?
어?
이 자를 바칩니다. <laughs>
아, 제물로?
장르가.
그러면은 십 분도 약간 설명이 되는 것 같아요.
어?
꼭 그 장소에서 십 분이 걸리는 무언가를 해야 된다.
무속적 행위를 뭐
그러니까 왜 그 공간이 되게 작대. 십 분 동안 할 게 뭐가 있어. 그리고 굳이 경호원들 없이 들어갔다는 거야. 부부 둘이서.
네네. 예.
윤석열을 나는 무릎 꿇, 꿇혔을 거라 봐. 무릎 꿇히고 인사드리라고 하고. 그런 무슨 무속적 행위를 하지 않았을까? 명성황후 억울하게 죽었으니까 가장 강력한 귀신 아니야.
구천에 떠돌지.
응. 저희가 한을 풀어드릴게요. 왕족을 이어갈게요. 우리를 보살펴 주세요. 하지 않았을까?
제일 쉬운 거 그거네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얘 가지세요. 이 몸에 들어오셔서 이 몸에 들어서 못다 이런 꿈을 펴세요.
어.
그거 제일 흔한 장르잖아요.
그건 보통 오컬트 영화에서 되게 고급 기술이거든요.
실제 김건희가 할 수 있었다는 게 아니고 윤석열로 하여금 그렇게 믿게 만들려고 했을
네.
그렇죠.
거라고 봐.
아, 가스라이팅으로.
윤석열만 끄덕거리면 돼. 예, 예, 예.
그렇지.
아.
가스라이팅.
네. 음.
윤석열이 김건희가 나보다 영적으로 더 세다 이런 얘기 한다,
그렇죠.
음.
했다고 하잖아.
예.
그렇게 윤석열로 하여금 그걸 믿게 만들려고 하는 거야.
아.
음.
이제 너의 몸에는 민비의 그 혼이 깃들어져 있어.
어, 우리는 조선 왕조를 이어갈 운명이야.
아.
계엄해!
음, 그렇죠.
어.
맞아요. 그런 거 안 할 거면 정상적인 부부가 십 분이나 같이 있을 이유가 없어요.
에?
아, 부부가 왜 그렇게 오래 같이 있어? <laughs>
그런 공간에 부부가 십 분이나 같이 있을 이유가 뭐가 있어 도대체. 윤성은 평론가한테 물어봐. <laughs>
그래요, 진짜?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laughs> 이혼한 사람 또 있어. 신성한 위원한테 물어봐.
십 분 동안 은밀한 장소에 둘이 같이 있을 수 있냐고요?
뭐하러 은밀한 장소.
그러니까.
없다고! 없어!
계엄의 정점은 김건희인데.
김건희야.
아, 이...
의식 찾아보고 있었어요. 어, 십 분 정도 걸리는 의식이 뭐가 있는지 에이아이한테 물어보고 있었어요. 근데 <laughs> 나한테 이런 거 물어보지 말래요.
주술적인 것 중에 십 분이나 걸리는 게 뭐가 있냐?
네.
분신사바 이런 거.
분신사바. <laughs> 윤석열을 데려갔다는 게 나는 키포인트라고 봐요. 어. 윤석열 없이 다니다가 거기는 윤석열을 데려갔거든. 명성황후 시해된 그곳만 윤석열과 같이 들어갔다고 하거든.
그리고 아까 그 수장고 같은 경우도 첫 번째 이천십삼 년 삼월 이일은 김건희 혼자 가서 확인을 했고요.
그렇지.
두 번째 그 곤녕합에 갈 때는 원래 윤석열 데리고 갔다가 시간이 걸린다고 하니까
윤석열 데려갔어. 윤석열 눈에 보여주려고 했던 게 있었던 거지.
네. 주도한 건 김건희였던 거예요.
다 김건희가 주도했고 윤석열한테 이걸 보여줘야 되겠다.
네.
혹은 윤석열을 데리고 뭘 해야 되겠다. 그럴 때 윤석열을 부르는.
가스라이팅 또는 무속적 행위.
아마테라스 의식 중에 이런 게 있네요. 천, 천황 계승 의식이라 그래가지고 계승을 상징하는 의미를 가진 의식이 있대요.
그거를 거기 가서 했다고? 명성황후?
아니겠죠.
<laughs> 자, 지귀연. 재판을 진행하는 장면이 이제 중계가 돼서 잠깐만 보세요.
더 나을 것 같은데.
검사들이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해도 재판장이 해주시니까 난 상관없다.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재판장님?
<laughs> 알겠습니다.
어, 이거는 완전히 명백히 이 검사 뭐
알겠습니다.
부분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 제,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 제지를 요청드립니다.
캥기는 게 있으신가 보네. 좀 들어보소. 뭘 충분히 들어요.
계속해서 이제 계속해서
우리가 할 얘기가 더 검사가 뭐 듣기 싫으면 충분히
예,
예.
들은 겁니까?
저 잠깐만요.
뭘 충분히 듣습니까?
그 이하상 변호사님. 아이고 뭐 저...
이거 심각한 문제입니다, 재판님.
알겠습니다.
왜냐하면은 공소 기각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냥.
예. 그래서 그 부분은 제시는 그러면 안 하는 걸로 할까요?
검사들은 그렇게 불이익을 받아야 됩니다. 어, 당연히 그렇게
이따가 이번에는 이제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는 마지막에 지귀연 판사가 하는 얘기예요.
저런 판사 다 변호사들 다 그 흥분.
저런 저런 판사한테 와,
세상에 저런 판사가 어디 있어?
저런 법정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법정에 안 가봐서 모르시겠지만은 변호인단이 자기 뜻대로 막 주도하고 있잖아. 이런 판사는 없어요, 세상에.
아니 그리고 검사가 뭔가 증거를 제시하려고 하는데 그거를 제, 저지하는 거잖아요.
변호인단을 못하게 하는 거예요, 지금.
어, 못하게 하잖아. 판사가 그럼 갑자기 그럼 제시하지 않는 걸로 할까요? 이런 판사가 어디 있습니까? 검사가 증거 제시하는데 버럭버럭 화를 내니까 아니, 그러지 마시고요, 그러지 마시고 제시하지 말게 할까요?
없어요. 그러니까 막 웃어 또 그리고 어, 죄송하고요. 설설 기어.
아니, 총수님도 재판을 많이 받아봤으니까.
받아봤죠. 꼼짝도 못하는 거야.
정말 얼어붙은 분위기 있잖아요.
꼼짝도 못해. 판사 눈치 보느라고 꼼짝도 못하거든요.
저렇게 말할 때도요. 그냥 앉아서도 말 잘 못하고요.
일어서서 얘기합니다.
일어서도 안 돼요. 이 정도로 <laughs> 저기 저 재판장님 이러고 얘기해야 돼요.
그러면 재판장은 내가 알아서 결정할게요. 보통 이런 태도란 말이야.
그렇죠.
변호인단 아 그러지 마시고요. 허허 죄송해요. 이런 판사가 어딨어 이게.
그리고 법정에서요.
세 명이 동시에 황당해 했잖아요.
처음 봤다. 처음
법정에서 검사한테 저런 식으로 막 저러는 변호인들은 존재하지 않아요.
변호인은 자기 보호해야 돼.
의뢰인이 있잖아요. 그 의뢰인한테 피해가 갈까봐 판사나 검사가 열받아서 뭐 어떻게 할까봐
저렇게 못합니다.
자기네 몇 달 전까지 모실 때 지청장인데 법정 들어갔더니 아, 판사한테 고개 숙이고 구십 도 속이고 있는 거. 그러니까 지청장 출신 전관조차도 법정에서는 그러고 있어요.
다 을이야.
예, 슈퍼래요, 슈퍼을.
판사가 슈퍼 갑이고 다 을이라고.
저게
게다가 지금 재판 진행 중에 한낱 변호인이 공소기각해야 됩니다. 아, 공소기각 해주셔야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공소기각 이건 해주셔야 된다.
그러니까 판사가 그러지 마시고, 아이고, 아이고, 그러지 마시고, 변호사님.
판사는 물론이고 검사한테도 저렇게, 저렇게 못해요.
공소기각. 네.
상대는 특검인데, 내란 주요 종사자인데,
아니,
어, 저런 정도면요, 판사가 경위 데려가세요.
와,
이십사 시간 감치.
집어넣어버려요.
그러니까 판사는 언감생심이고 판사한테는 검사한테도 저렇게 못해요.
진짜예요, 진짜.
의뢰인이 피해 입을까 봐. 전에 한번 노동사건 변호를 하러 가서 젊은 검사인데 시비를 걸기 시작을 하는 거야. 뭐 그래서 저도 이제 따박따박 얘기를 했죠. 헌법상의 기본권이 어쩌고 저쩌고. 둘 다 약간 목소리가 커졌어.
어.
근데 내가 분명히 논리적으로 이기고 있었거든. 근데 검사가 갑자기 변호사님, 저랑 논쟁해서 이렇게 이기면 좋으세요?
<laughs> 갑자기 정신이 번쩍.
그럼 정신이 번쩍. 아유, 아닙니다. <laughs> 검사님. 혹시 저렇게 해서 내 의뢰인한테,
그리고 판사가 그런 걸 오래 지켜봐 주지 않아요.
예, 검사한테도 그렇게 못하는데 판사한테 저런다?
어?
아,
판사가 우리를 어떻게 못한다고 생각하지 않는 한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냐고.
그런 거지. 제가 어제 대법원에 이제 조국 비대위원장이랑 조희대 없는 대법원, 지귀연 없는 재판부 이런 걸 하러 갔는데, 와, 진짜 현타 오더라고. 갔더니 대법원 주변에 그 왜 김건희 고모가 주로 했다는 그 꽃 있잖아요.
어, 그거, 어.
쫙 있어요. 대법원 주변을 에워싸고. 근데 거기에 보면 조희대 응원, 지귀연 응원, 윤석열 응원 명패에 누가 보냈냐 하면 윤어게인 지역.
윤호개인.
왜 그거 안 치워요? 그 앞에 계고장도 붙어 있어요. 불법 적치물이라고 경찰에 붙였어. 화환이 대법원을 둘러싸는 게 말이 안 되니까 치워라 이래야 되잖아.
대법원장이 좋은 거야, 그게.
그러니까요. 정의로운 조희대 대법원장님, 지귀연 판사님, 우리 윤석열 대통령을 빨리 석방해 주세요. 무죄 석방해 주세요. 이거야, 그 화환에 있는 게.
아니, 지귀연 재판장이 재판 진행하는 걸 보고 진짜 불안해졌어, 진짜로. 어, 저 사람이 과연 제대로 된 판결을 내릴 수 있을까?
그래서 법 왜곡죄를 만들어야 됩니다. 오늘 대법원에서 법 왜곡죄 절대 안 된다고 입장 냈더라고.
그러니까 지귀연 탄핵을 시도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진짜 믿을 수가 없어요.
지귀연 판사가 심각한 약점을 잡히지 않았을까라는 뭐 네?
예, 재판 같은 거 없지? 재판 같은 거 없지?
저 경찰서는 몇 번 가봤어요.
재판으로 안 넘어갔어요?
네, 불기소됐어요.
아, 안 되겠네.
어, 뭐 좀 더 해, 그럼 뭐. <laughs> 수장고에서 물건 꺼내가지고 팔았을 것이다.
네.
그런 거 계속 주장하면 그거 갈 수 있어. <laughs> 그쪽으로 계속 가봐.
그런 얘기를 했어요, 누가? 너무 영화적이네.
<laughs> 한 주는 이걸 먹고 살겠어.
얘기 아니.
좋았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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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재명 대통령이 실용적이고 이런저런 일을 잘할 거라는 걸 알고 있었잖아요. 근데 외교도 잘할 줄은 몰랐어요. 외교를 그중에 제일 잘하는 것 같아요. 끝! 자.